오늘은 서리태로 콩장을 한번 만들 거거든요. 콩장은 이게 단백질이라 밥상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. 이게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약간 불려놨어요. 다시마 우린 물을 한 공기만 넣고요. 다 넣고요. 이렇게 짜게 안 할 거거든요. 저는 이거를 간식으로 먹기 때문에 반찬으로도 먹고 간식으로도 먹고, 콩 이거는 밥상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. 콩은 꼭 찝집어 해놓고 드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짜게 안 할 거예요. 심심하게 할 거거든요. 여기 간장, 맛간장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스푼만 넣을 거예요. 콩은 콩 비린내가 나니까 청주 좀 넣을 거예요. 콩 비린내 나니까 이거 청주 좀 넣어야 돼요. 콩장은 간식으로도 먹고 밥상에 항상 해서 놓고 드시면 좋아요. 너무 딱딱하면 안 되니까 미리 씻어가지고 약간 불려놨어요. 조금 끓여야 돼요. 한 10분 정도, 한 5분 정도 끓여서 끓일 때 들기름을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한 스푼 넣으면 콩장이 맛이 이렇게 스며들어 가지고 맛있거든요. 서리태예요, 서리태.
콩장은 서리태는 밥에다가도 해서 먹고 콩장도 해서 먹고 콩국물도 해서 먹을 수 있거든요. 콩국물 해가지고 콩국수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. 고소하고. 콩국수도 한번 해서 먹을 거예요. 제가 콩국수를 좋아해서. 콩장은 물엿을 넣으면 딱딱해져서 안 돼요. 들기름을 미리 한 숟갈 넣으면은 속으로 싹 스며들어 가지고 맛있어요. 아주 고소하고. 이렇게 좀 졸여야 되니까, 콩이 익어야 되니까. 저는 설탕을 안 넣고 이거 꿀이거든요. 잣꿀이에요. 저는 이거 꿀을 미리 넣으면은 속으로 스며들어서 맛있어요. 나중에 넣는 것보다. 콩장에는 저기 물엿을 넣으면은 딱딱해져서 안 돼요. 이게 꿀이에요, 꿀. 꿀을 미리 넣으면은 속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맛있어요.
식탁에다 놓고 간식으로 먹으면 좋아요. 심심하게 해가지고 짜게 하지 말고. 매실청도 한 2스푼 넣을 거예요. 이렇게 이게 오래 모은 거라 맛있어요. 2스푼만 넣겠습니다. 서리태는 콩이 속에 하래요. 고루고루 음식을 해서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죠. 음식이 보약이죠. 몸에 좋은 거 골고루 해서 먹으면 거의 돼가요. 이제 물이 이렇게 이 정도면은 조금 짜박짜박 국물이 좀 있어야 돼요.
콩장은 이렇게 해가지고 참깨를 듬뿍 뿌려가지고 먹으면 맛있죠. 다 됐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콩자반, 서리태.